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은혜를 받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부천 참좋은교회 박용철 목사님께서 열왕기하 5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본문으로 작은 자의 목소리라는 제목의 말씀 증거하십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중 열왕기하 5장 1절 말씀을 북한어 성경과 개역한글 성경으로 봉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북한어 성경입니다. 아람 임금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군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였다. 일찍이 여호와께서 그를 통하여 아람에게 승리를 안겨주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 큰 용사는 문둥병자였다. 이어서 개역한글 성경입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저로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큰 용사나 문둥병자더라. 아멘. 말씀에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극동방송 청취자 여러분, 그리고 북방과 북한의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작은 목소리에 대해 나누고자 합니다. 혹시 노르웨이의 화가 에드바르 뭉크의 절규라는 그림을 아십니까? 핏빛으로 물든 하늘 아래서 한 사람이 귀를 막고 비명을 지르는 모습입니다. 뭉크는 자기 삶을 지배했던 질병과 죽음의 공포를 이 그림에 쏟아부었습니다. 그런데 그림을 자세히 보면 비명을 지르는 사람 뒤로 두 사람이 아무렇지도 않게 걸어갑니다. 타인의 절규에 무관심한 세상의 차가운 단면입니다. 3000년 전에도 이와 같은 비명을 지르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람의 군대장관 나아만입니다. 성경은 그를 왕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 큰 용사라고 묘사합니다. 여기서 존귀한 자를 뜻하는 헬라어 역본의 의미는 얼굴이 높이 들린 자입니다. 당당하고 화려한 성공의 아이콘이었습니다. 하지만 1절 끝에 단 한 문장이 그의 모든 화려함을 무너뜨립니다. 그는 나병 환자더라. 번쩍이는 금빛 갑옷을 입고 있었지만 그 안의 살점은 문드러져 진물이 흐르고 지독한 악취가 났습니다. 이것이 복음 없는 세상의 실존입니다. 겉으로는 화려한 도시의 네온사인이 빛나지만 그 이면에는 죄와 죽음, 허무와 고독에 신음하는 영적 문둥병 환자들이 가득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세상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고 있습니까? 이 절망의 현장에 이름도 없던 한 소녀가 등장합니다. 본문 2절은 이 소녀를 나아라 크탄나라고 부릅니다. 단순히 나이가 어린 것이 아니라 사회적 신분이 가장 낮고 보잘것없는 상태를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전쟁 중에 가족과 생이별하고 원수의 나라에 끌려와 종노릇을 하던 소녀입니다. 자신을 불행하게 만든 나아만을 저주해도 시원치 않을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소녀는 자신을 불행한 포로로 정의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기를 그곳에 파송된 하나님의 선교사로 정의했습니다. 아프리카 선교의 아버지 리빙스턴은 사자에게 물려 팔이 불구가 되고 아내를 잃었을 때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사명이 있는 자는 그 일을 마치기까지 죽지 않는다. 이 소녀가 그랬습니다. 원망 대신 주인의 아픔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선교는 좋은 환경에서 여유로울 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처한 고통의 자리, 내가 있는 바로 그 광야를 하나님이 보내신 선교지로 해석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소녀가 여주인에게 말합니다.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여기서 우리는 선교의 핵심 동력인 긍휼을 발견합니다. 히브리어로 긍휼은 라함입니다. 이 단어는 여성의 자궁에서 유래했습니다. 어머니가 자궁 속에 아이를 품듯 상대의 아픔을 내 뱃속이 끊어지는 아픔으로 느끼는 상태입니다. 소녀는 나아만을 죽어야 할 원수가 아니라 구원받아야 할 불쌍한 영혼으로 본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협력하는 일본의 최이삭 선교사님도 이 마음으로 사역하십니다. 과거의 역사적 상처를 넘어 추운 겨울 난방비가 없어 떨면서도 일본 영혼들을 위해 길거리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선교지에서 또 다른 큰 위험은 왜 저들은 저렇게 미개하게 살까라고 하는 우월감입니다. 선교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시혜를 베푸는 것이 아닙니다. 람, 즉 그들의 썩어가는 상처를 보며 함께 울 수 있는 어머니의 마음이 있을 때 복음의 문이 시작되어지고 그들의 마음도 열립니다. 이 소녀의 모습은 141년 전 우리 땅에 찾아온 선교사님들의 모습과 닮아 있습니다. 올해는 아펜젤러와 언더우드 선교사가 제물포항에 발을 내딛고 이 땅에 복음을 전한 지 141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1885년 부활절 아침, 그들이 본 조선은 영적, 정치적 사막이었습니다. 전염병으로 죽어가는 사람들, 희망 없는 가난, 우상숭배의 어둠 속, 그들은 그 광야에서 이사야 40장 3절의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그들은 단순한 문명 전달자가 아니었습니다. 최초의 신식학교와 병원이었던 배재학당과 제중원을 통해 병든 자를 치유하고 다음 세대를 깨웠습니다. 아펜젤러 선교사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부활절에 이곳에 왔습니다. 오늘 사망의 빗장을 부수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이 백성에게 빛과 자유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은 조선의 언어를 배우고 성경을 번역하며 광야의 소리가 되었습니다. 그들이 눈물로 뿌린 이 복음의 씨앗이 141년 만에 대한민국을 세계 10대 강국과 선교 2대 강국으로 만들었습니다. 광야에 길이 나고 사막에 강이 흐르게 된 것입니다. 그 작은 소리들이 모여 오늘날의 대한민국이 되었습니다. 광야였던 이 땅에 복음의 강물이 흘러 우리가 이 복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 빚을 갚아야 할 때입니다. 나아만 장군은 결국 요단강에서 7번 몸을 씻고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육체만 고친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라고 고백하며 엘리사 선지자에게 17절에서 이제부터는 종이 번제물과 다른 희생제사를 여호와 외 다른 신에게는 드리지 아니하고 다만 여호와께 드리겠나이다 라고 결단합니다. 그의 영혼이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이 거대한 기적의 시작이 무엇이었겠습니까? 왕의 명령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이름 없는 포로 소녀의 그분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라는 작은 외침 한마디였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선교는 대단한 능력이 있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방향을 제시하는 안내자일 뿐입니다. 우리 참 좋은 교회는 IMTC 국제선교사 훈련센터를 통해서 지금까지 87명의 선교사를 훈련했고 그 중에 58분의 선교사님을 파송했습니다. 한국 선교사님도 4분을 파송하고 지금 6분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은 지금도 아시아와 세계 곳곳 뭉크의 절규가 가득한 현장으로 들어가 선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작은 기도 한마디, 선교를 향한 작은 헌신 하나가 아시아의 어느 사막에 강물을 터뜨리는 도화선이 될 것입니다. 윌리엄 캐리는 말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위대한 일을 기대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 위대한 일을 시도하십시오.
141년 전 우리가 받은 그 생명의 강물을 이제 열방으로 흘려 보냅시다. 여러분의 작은 결단이 하늘나라의 대로를 평탄하게 할 것입니다. 지금 북한 땅에는 북한 선교를 위해 애쓰시다가 정치범 수용소에 갇혀 있는 김정욱, 김국기, 최춘길, 고현철, 김원호, 함진우 선교사님이 계십니다. 이들이 속히 안전하게 송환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주변에 생각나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후원해 주십시오. 주님이 우리에게 위임하신 이 영광스러운 선교의 길에 함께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까지 부천 참좋은교회 박용철 목사님께서 하기 원하시는 분은 지역번호 032-326국에 3491번, 지역번호 032-326-3491번 부천 참좋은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